안녕하세요. 오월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청담홀릭 만나뵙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 어, 에디션 자켓이라고 했는데요. 칼라는 제가 입은 베이지하고 베이지하고 요거 다크 그레이예요. 먹색. 어, 먹색하고 두 칼라 나와요. 린넨하고 라미가 들어가 있어요. 어, 라미가 들어가 있는데 라미가 뭐냐면 풀인데 그 천연 소재로, 천연 소재의 그, 그 통기성도 되게 좋고요. 어, 또 일단 가벼워요. 어, 가볍고 린넨하고 비슷하지만, 린넨하고 비슷하지만 훨씬 라미가 부드럽고요. 그리고 구김이 적어요. 어, 구김 적는데 얘가 라미가 사십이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사십이 퍼센트나 들어있으니 이 소재감의 그 고급짐은 진짜 이렇게 딱 보시잖아요. 그러면 어, 저, 저 자켓 정말 멋지다, 정말 비싸겠다, 이렇게 딱 비싸 보여요. 어, 딱 비싸 보여. 보기에도 딱 비싸 보이고요. 저기 그 브랜드 가시면 앞에 한 육자 정도 붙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 되는 그런, 그런 소재의 옷이에요. 요 디테일 요거 보이시나요? 그 그레이로 보이, 보여드리면 안 보이실까봐, 어, 요 디테일. 포켓이 그냥 포켓이 아니고 요, 요렇게 디테일이 요렇게 예뻐요. 어, 요렇게 디테일이 예쁘고요. 짠 돌았을 때 요런 디테일. 제가 뒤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조금 조금의 그 디테일이 얼마나 고급지 만들겠어요. 얘가 우리 지금 화면에서는 별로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약간 헤링본 소재예요. 헤링본. 뒷 포켓도 예쁘, 예쁘고요. 요 앞 포켓도 포켓이 이렇게 매력적이에요. 어, 앞에도 이렇게 매력적이고, 얘는 린넨하고 라미하고 섞인 거예요. 라미. 어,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하고 엑스라지하고 나와요. 어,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는 육육칠칠 입으시면 되고요. 칠칠반 팔팔은 엑스라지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기장감도, 기장감도 딱 좋고요. 어디 뭐 모임룩이라든지, 어, 그렇게 요즘 결혼식장 많잖아요. 어, 그럴 때 점잖게 가시기엔 너무 좋아요. 안에다가 뭘 받쳐 입으셔도 그냥 툭 하나 걸치면 옷이 그냥 그 분위기를, 여기에다 면바지 입어도 예쁘고요. 청바지를 입어도 예뻐요. 어, 그렇게 입으면 분위기가 또 확 틀려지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정장 사이즈, 정장 그 바지를 입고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음, 근데 캐주얼로 입으시면 더없이 예뻐요. 사이즈는 두 사이즈로 나오니까, 두 사이즈로 나오니까 가다는 그 육육칠칠 맞춰서, 어, 육육칠칠은 작은 사이즈, 그리고 칠칠반 팔팔은 엑스라지 사이즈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어, 작은 사이즈예요. 가단이 오십육이에요. 기장이 육십칠이에요. 긴 자켓도 아니고요. 아주 짧은 자켓도 아니고요. 그냥 편안하게 얌전하게 어디서든지 입을 수 있는 자켓. 살짝 뒤로 넘겨 입으셔도 좋고요. 약간 그 옷 분위기는 우리 그 브랜드로 얘기하면 뭐 한 르베이지 정도? 어, 그런 정도의 분위기고 그 정도의 고급스러움이에요. 어. 입기 전에 자랑자랑 해볼까요? 이렇게 소재가 훌륭하고 옷이 고급진 만큼 안에 바느질도 너무 고급지죠? 너무 예쁘죠? 우리 딱 그거지. 아, 나, 나는 내가 이 나이에 하나를 입어도 제대로 입어야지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너무 고급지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서 내가 둘 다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 어떤 칼라 뭐 이렇게, 어, 가릴 수도 없고요. 보시면 이 다크 그레이도 너무 멋스럽죠? 요거 헤링본 보이시죠? 요렇게 요, 요런 라인, 요런 라인, 요렇게 고인지로 하나 딱 때려주는 요런 라인, 이, 이 자연스러움, 요 예쁜 디테일, 이 뒤에, 뒤에 요런 디테일도 요, 요거, 요거, 요거 디테일 보이시죠? 여기 요런 거 하나하나에, 어, 하나하나에 얼마나 멋스럽겠어요. 여기에다가 저희 그 청단 면티 입으세요. 어, 청단 면티 입으시고요. 그냥 이거 하나 툭 걸치세요. 어, 걸치시면 어느 장소 가셔도 빠지지 않아요. 진짜. 어, 뒷모습 보여드리죠. 이렇게 힙 아래로, 어, 엉덩이 반쯤 약간 그 힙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려지는 기장감이고요. 기장감이고 요 뒤에 요 캐주얼한 요 주머니도, 어, 한 포인트 하죠. 요렇게 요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어, 너무 세련됐어요. 너무 세련됐어요. 정말 얘는 입이 닳도록 설, 설명을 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어, 지나침이 없고 이 라미의 소프트함도 있고요. 라미가 살짝 그 통기성도 좋고요. 요 쓰리 버튼도, 어, 쓰리 버튼도 또 한몫하죠. 요 쓰리 버튼으로 이렇게 된 것도 클래식함의 진수잖아요. 어, 이게 그냥 딱 봤을 때의 그 느낌, 첫 느낌 자체가 그냥 일반적인 폴리 자켓 이런 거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음, 완전히 틀리고 그냥 딱 보면 어머 예쁘다, 어머 고급지다, 쟤 뭐지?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드실 거예요. 요거 소매기장 오십이 나와요. 오십이. 음, 오십이. 근데 이게 여름 린넨 자켓을 완전히 이렇게 길게 안 입잖아요. 여름 린넨 자켓은 완전히 길게 안 입어요. 이렇게 저한테도 요만큼 차잖아요. 저한테도 요 지금 손목뼈 위로 올라오거든요. 요렇게 여름 옷들은 대부분 다, 어, 그 긴 팔로 잘 안 입고, 안 입고 다 요 정도 되는 기장이니까 팔 기장은 그렇게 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요 베이지, 어디 가서 이 라미가 어? 사십팔 퍼센트나 들어있는, 사십이 퍼센트나 들어있는 이 소재를, 어? 그리고 봤을 때도 어머, 옷걸이에다가 걸어놓고 스스로가 만족할 만한 그런, 그런 디테일의, 어, 그런 자켓이에요. 음, 걱정 안 하시고 하나쯤은 내가, 어, 고급지고 어디 갈 때도 꼭 필요한 옷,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저렴하게 잘 구입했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쵸? 예, 완전히 하늘하늘한, 어, 하늘하늘한 바지예요. 그 폴리 소재 바지인데 한여름까지, 한여름까지 그냥 입으실 수 있는 폴리 소재. 기장이 구십팔 나와요. 음. 밴딩 부분에, 어, 밴딩 부분에 요렇게 여성여성하게 요렇게 밴딩이 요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어, 요런 라인 너무 이쁘죠? 바지 통 재봐드릴게요. 왜냐면 이 바지 통이, 어, 지난주에 제가 화요일날 해드렸던 거하고 요거는 조금 더 좁아요, 그거보다. 아, 요게 바지통이 이십육 나오거든요. 저 지금 이게 이 바지예요. 어, 이 바지인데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쁘고 아까 요 다크 그레이도 이 바-, 베이지 바지하고 이렇게 입어도 하나잖아요. 싫으시면 요 블랙 바지도 괜찮아요. 요 베이지에다가 요렇게 블랙 바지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우리 블랙 바지 너, 너도나도 많잖아. 어. 기본이니까 어차피 요렇게 포켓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어, 주머니 있고요. 정말 안 입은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안 입은 것 같아요. 안 입은, 그, 그 표현 이외에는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어? 정말 안 입은 바지 같고 가볍고 시원하고 하늘하늘 한여름까지 그냥 풀로 가시면 돼요. 어, 한여름까지 그냥 풀로 가시면 되고요. 그냥 딱 정장 바지잖아요. 어, 어, 정장 바지. 지난번에 제가 그 화요일날 해드렸던 그 카프리는 이거보다 살짝 넓어요. 음, 이거보다 살짝 넓었고요. 얘는 이 통이 살짝 넓어도 이 소재 자체가 살짝 처지는 소재니까 그 넓은 거 못 느끼실 것 같아요. 어, 못 느끼실 것 같고 아주 편안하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이 여름에 한여름까지 그냥 쭉, 어, 주름, 뭐 앉았다 일어났다 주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안 하셔도 되고요. 진짜 어디 그 좋은 데 가실 때, 음, 좋은 데 귀한 자리 가실 때, 가실 때 그냥 아주 고급스럽게 하나 입으시면 너무 좋죠. 어, 구김 하나 안 가고 시원하게 툭 떨어지는 바지. 그렇다고 막 쓸고 다닐 정도의 그런 디자인은 아니에요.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블랙은 또 블랙대로 뚝 떨어지거든요. 제가 워낙에 이 코코아 베이지, 이게 그냥, 그냥 베이지 아니라 살짝 코코아빛 베이지거든요. 어, 코코아 베이지 핏도 보시고 칼라도 보시라고 제가 지금 이걸 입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블랙은 그냥 블랙 하나만으로도 그냥 끝내주니까. 어, 이렇게 베이지가, 음, 베이지가 이렇게 코코아 색깔이 살짝 나는 베이지예요. 음, 색깔 너무 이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전에 입어봤던 바지가 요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블랙 바지. 아유, 블랙 바지 솔직히 얘는 베이지 블랙 그냥 다 가져가셔도 돼요. 다 가져가셔도 쓰임새도 너무 좋고, 어, 너무 좋고 핏도 너무 예쁘고. 제가 참고로 저는 금방 입었던 거, 전 라지 입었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고객님들이 그 제가 라지 입, 입고 하, 하는 게 이게 화면하고 좀 틀려 보이시나 봐요. 근데 라지 입는다니까 안 믿으시는 분들도 많아. 라지 입어요. 그러니까는 가장 편안하게, 아, 그냥 일반적인 동네 아줌마하고 똑같은 몸매니까, 몸매니까 그거 구분하시, 저기 봐, 편하게 보시면 되죠. 엑스라지까지 나옵니다. 얘는 세 사이즈 육, 칠, 팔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엉덩이 부분도, 어, 포켓 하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퍽퍼짐해 보이잖아요. 없으면 어, 그 차이 있으니까 안에도 디테일을 요렇게 잘했어요. 요렇게 잘 만들었고 신축도 너무 좋고요. 음, 그래서 얘 이름도 예쁘죠? 루루바지. <laughs> 이렇게 또 이제 분위기를 살짝 바꿔서, 어, 살짝 바꿔서 조금 캐주얼하게 한번 가볼까요? 이제 우아 떨었잖아. <laughs> 지금까지 살짝 그 린넨 갖고 우아를 떨었으니까 이제 또, 어, 우리 본연의, 어, 발랄함으로 또 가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 다 같이 웃으면 복이 와요 <laughs> 하고 스마일티 <laughs> 스마일티를 입고 왔어요. 요거 스마일티는 아주 예쁘게 면 원단에다가, 그러니까 면마 원단에다가 프린팅을 해서 붙인 거예요. 자수로. 이렇게 귀엽죠? 사이즈도 너무 편안해서 가단이 오십칠, 기장이 육십이, 오십칠에 육십이. 우리 팔십팔 사이즈도 언니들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티셔츠. 예쁘죠? 얘가 약간 그 소라 색깔인데, 어, 소라 색깔인데 약간 그린빛이 살짝 도는, 어, 그런, 그런 블루예요. 어, 그런 블루. 사진에서 지금 컬러가 보이기는 하는데 이 바지 컬러가 살짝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바지 컬러가 되게 지금 진하게 나오는데 북청색이에요. 북청색이라서 제가 그 컬러 톤을 지금 맞춰서 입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 핸드폰에는 약간 그 코발트빛으로 도는 것 같아요. 북청색. 북청색의 요 블루티. 블루티인데 얘 요 스마일티가 제가 입은 블루하고 요렇게 크림 아이보리하고 두 컬러. 요렇게 두 컬러예요. 요 크림 아이보리 너무 귀엽죠? 면 소재는 또 얼마나 좋게요. <laughs> 소재 너무 좋은 면이에요. 그리고 여기만 웃는 게 아니라 여기도 웃는 얼굴이지요. 보시면 옆에 사이드 밴드 이렇게 타져 있고요. 요 밑단에 요 라운딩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밑단에, 밑단에 이렇게 라운딩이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스마일티예요. 스마일티. 얘는 어, 크림 아이보리예요. 크림 아이보리. 그리고 제가 입은 민트 너무 예뻐요. 요거 그냥 제가 보자마자 어머 귀엽고 예쁘다. 그냥 노멀하게 하나 딱 입기에는 참 좋다. 어, 그래서 사이즈도 너무 편안해서 너무 편안해서 제가 얼른 내려왔어요. <laughs> 이렇게 라인도 너무 좋고요. 요, 요, 요 옆에 라인 요렇게 손 가는 것도 예쁘시죠? 어. 이렇게 사이드 밴드 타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라인, 라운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요런 거 하나하나, 어, 하나하나 아주 예쁘게 잘 정성 들여서 만든 티셔츠인 것 같아요. 요란하게 막 그림 있고 막 요란한 것보다 요렇게 포인트로 하나 딱 올라간 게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몰라요. 어, 요 스마일티, 스마일티 이렇게 두 칼라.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스마일티가 크림 아이보리하고 블루하고 두 칼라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구부 바지예요. 구부 바지. 원래 구부 바지로 나왔지만, 나왔지만 우리 그 아담 사이즈 언니들한테는 딱 좋은 긴 바지가 되겠죠. 기장이 팔십구, 음, 통 이십사. 요렇게 구부 기장에 구부통, 음, 구부통 기장. 너무 편안해 보이죠? 그냥 여름에는 그냥 이런 면바지, 어, 면바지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런 바지로 이런 거 있으면 아주 편안하게, 편안하게 노멀하게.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넓게 딱 포인트로 이렇게. 칼랑 또 얼마나 예쁘게요. 얘가 크림 베이지예요. 크림 베이지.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 있고요. 진한 핑크예요. 진한 핑크, 체리 핑크, 그리고 그린. 여기에 제가 입은 이렇게 블루까지, 어, 블루까지 해서 이렇게 칼라, 다섯 가지 칼라. 베이지, 화이트, 핑크, 그린, 블루까지. 어, 소재는 면이에요. 소재는 면, 면 소재, 면 스판 소재고요. 면 스판 소재고 기장은 구부 기장이에요. 어, 구부 기장이고 구부 기장에 이렇게 통이 일자로 딱 떨어지는, 일자로 딱 떨어지는 이런 구부 기장 바지. 그래서 이렇게 바지가 얘는 얘도 또 이렇게 포인트로, 어, 포인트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바지 고무줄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고무줄 돌아다니지 말라고, 어, 말라고 이렇게 가운데 한 번씩 다 박아줬어요. 박아줘서, 왜냐면 여름 바지는 이 소재가 약해서, 어, 소재가 얇다 보니까 안에 고무줄이 돌아다니거든요. 어, 이렇게 딱 잡아주지 못하고. 근데 이거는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딱, 어, 잡아줬어요. 잡아주고 거기에다가 디테일을 살려준 거죠. 아주 귀엽게 입으실 것 같아요. 요게, 요거 입고 우리 그 후드조끼 같은 거, 어, 후드조끼 같은 거 맞춰 입으시면 훨씬 귀여울 것 같아요. 그쵸? 해서 요 에이스 통바지, 에이스 통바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고요. 다섯 가지 컬러. 제가 입은 입은 청블루도 굉장히 예쁜 색이에요. 어, 예쁜 색. 이건 뭐 컬러가 뭐 뺄 컬러가 없으니까 이렇게 기본 컬러, 기본 컬러에다가 이렇게 산뜻하게 우리 놀러 가실 때도 좋죠. 이런 거. 해서 면바지, 어, 에이스 면, 에이스 통 면바지, 어, 다섯 가지 컬러 소개해드렸어요. 요렇게 예쁜 린넨 원피스 데려왔어요. 아주 이 노멀함의 극치인데 정말 예뻐요. 린넨이에요. 어, 린넨 소재로 보시면 요렇게 살짝 <laughs> 살짝 포인트가 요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앞에, 앞에 요렇게 절개선이 있어요. 어, 절개선에다가 이렇게 포켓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는 그냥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그냥 쭉 가셔도 돼요. 쭉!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 기장이 백십 나와요. 어, 기장이 백십 나오고 얘가 두 사이즈거든요. 어, 두 사이즈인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어, 입고 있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예요. 어, 프리 사이즈. 가단이 오십오, 기장은 백십. 백십에 오십오면 무릎 밑에 종아리 반쯤 가려지는, 어, 종아리 반쯤 가려지는 그런 기장. 우리들이 가장 사랑하는 기장이죠. 어, 가장 사랑하는 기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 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뭐 걷는데도 지장 없고요. 어, 지장 없고, 제가 지금 입은 게 작은 사이즈예요. 어, 작은 사이즈가 그렇고요. 큰 사이즈는 가단 사이즈만 재봐 드릴게요. 어, 큰 사이즈는 육십 나와요. 가단이. 어, 가단이 육십 나오니까 그 육육칠칠 언니들은 그 제가 지금 입은 사이즈로 입으시면 되고요. 육십육 반, 뭐 나는 좀 크게 입는 게 좋아, 어, 하시는 분들은 위 사이즈로 가시면 돼요. 어, 위엔 뭐 가단이 육십까지 나오니까 팔십팔, 팔십팔 반까지 그냥 편안하실 것 같아요. 편안하실 것 같고, 이 지금 이 린넨 느낌이 딱 화면에도 보이시죠? 음. 린넨의 이 소매 부분은, 소매 부분은 여기까지 린넨은 아니에요. 소매 부분은 이렇게 보이시죠? 어, 요, 요 망사 같은 느낌의 원단. 근데 망사는 아니에요. 망사는 아니고요. 요게 한여름 소재라서 린넨의 한여름 소재잖아요. 요렇게 어, 보이시죠? 아마 이렇게만 보여드려도 우리 고객님들 아, 저 소재 이렇게 아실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요 소매 부분은 어, 소매 부분은 아주 편안한 그런 다이마루 스판 원단으로 돼 있어요. 어, 돼 있고 요 몸판 부분만 린넨이에요. 몸판 부분만 린넨인데 어쩜 이렇게 예뻐요? 어? 완전 예쁘죠? 라인도 너무 좋고, 그리고 늘씬해 보이잖아요. 늘씬해 보여요. 어, 늘씬해 보이고 그냥 한여름까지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 칼라 보여드릴게요. <laughs> 수다 떨다 칼라도 안 보여드릴라. 제가 입은 게 지금 곤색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박색이에요. 수박색. 그리고 블랙 있고요. 블랙 있고요. 얘 보라도 아주 진한 보라예요. 어, 진한 보라라서 튀지 않아요. 튀지 않은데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조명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쏘이니까 환해 보이는데 아주 진한 보라예요. 진한 보라. 어, 요거는 사이즈가 두 사이즈예요. 두 사이즈. 그러니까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제가 지금 입은 건 작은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육육칠칠 분은 작은 사이즈로 가시고요. 칠칠 반 뭐 그 이상으로 하시려면 요 큰 사이즈로 가, 큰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큰 사이즈로 입고 있는데 그냥 보시기에, 보시기에 나쁘지 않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제 눈에는. 어, 아까 그 네이비 입었을 때 그 작은 사이즈가 저한테는 맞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입어도 뭐 그냥 풍경하니 좋네, 그냥 이런 이 정도지, 어머 너무 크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음, 제 시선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이게 큰 사이즈거든요. 큰 사이즈. 팔십팔, 팔십팔 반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음, 사이즈니까 그냥 이 린넨이라서, 린넨이라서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어, 입으시면 불편할 수 있으니까 린넨이니까 사이즈 그냥 편안하게 풍성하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어, 요렇게 뒤에 맞주름이 있어서, 어, 맞주름이 있어서 더 편하네요. 사이즈는 더 편안하시고 칼라감도 죽이고요. 어, 옷 스타일도 죽이고요. 소재도 죽이고요. 진짜 예뻐요. <laughs> 진짜 예뻐요. 이게 맞아요. 린넨은 넉넉해야 되고, 일단 제가 칠칠인, 작은 칠칠인 제가 입어봐 드리잖아요. 입어봐 드렸는데 큰 사이즈로 입었는데도 너무 헤비해갖고 너무 뚱뚱해 보여요. 이거 절대 아니거든요. 어, 절대 아니니까 나는 좀 칠칠 반인데 좀 크게 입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큰 사이즈 가셔도 되고요. 어, 되고, 아유 나는 난 육십육인데 나는 저런 거 크게 입고 싶어 그러셔도 큰 사이즈 가셔도 돼요. 어, 왜냐면 요런 어깨나 요런 선이 맞기 때문에, 어, 맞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하고 큰 사이즈의 어깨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거든요. 아주 세밀하게 나지. 음, 그러니까 그거는 개인의 취향이신 것 같아요. 그래도 육십육 사이즈는 요 작은 걸로 입으시는 게 또 나이는 예쁘겠죠. 왜냐면 어차피 다 이게 타이트하게 붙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기장감 훌륭하고요. 어, 요런 디테일이나 아주 요런 부분이 입구 그 이 주머니 포켓의 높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하나 뭐 하나 저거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바네사 원피스가 요렇게 네 칼라예요. 네 칼라.